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디아블로포 시즌텐 잘 즐기고 계시나요? 오늘은 지옥불 군세 티켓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지옥불 군세 티켓이 없을 때도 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명 무임승차인데요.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은 잘 쓰고 계시겠지만 이제 새로 뒤, 이제 투입된 뉴비분들이나 이제 복귀한 유저분들은 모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영어 오 버튼을 눌러주세요. 영어 오 버튼을 누르면 왼쪽에 파티 찾기라고 있거든요. 요걸 누르시게 되면은 여기 중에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지옥불 군세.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 외국인 분들 또는 혼자 사시는 한국 분들이 군세를 이렇게 만들어서 오라고 하는 파티 방이 많아요. 그래서 요런데 또는 이제 파티장이 레벨이 낮아서 버스를 타려고 티켓을 쓰는 조건으로 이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파티에 투입해서 내가 티켓이 없을 때는 무임승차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또는 내가 만약에 티켓이 있는데 버스를 타야 되는 상황이라든지, 또는 이제 어 외국인 분이나 뭐 한국 사람이랑 같이 하고 싶을 때 파티 등록을 눌러서 만드시는 방법도 있어요. 또는 이제 뭐 내가 영어 공부를 하고 싶은데 외국 사람이랑 같이 하고 싶다. 그럼 이제 외국 사람이랑 모여가지고 뭐 여-, 공짜로 영어 수강도 할 수 있고 뭐 이런 방법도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고, 티켓이 없을 때도 외국분들이랑 함께 글로벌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앵아.